네, 안녕하세요. 고시원 창업 전문 채널 고시원킹입니다. 오늘은 어, 양도 양수 권리금 계약 이후에 소방점검 절차에 대해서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권리, 시설, 양도, 양수 계약서를 어, 내가 인수할 매물을 결정을 했을 때 현재 운영하는 원장님이랑 예, 만나서 권리, 양도, 양수 계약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권리금에 대한 부분이 있죠. 어, 뭐 이 권리금이 만약에 일억이다, 뭐 팔천이다, 이제 그렇다면 그 권리금에 대한 어, 십 퍼센트에 대한 부분을 입금하고 나머지는 이제 잔금 때 입금하는 계약을 작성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 이 계약서를 가지고 난 다음에 소방 점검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신청하느냐? 검색창에 한국소방안전원이라고 먼저 사이트에 들어가서 교육 이수증을 받은 다음에 소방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소방안전원으로 들어가 보시면, 어, 하단에 다중이용업 교육에 대한 부분에 신규 교육, 신규 대상자 교육이라고 있습니다. 클릭해 보시면, 어, 다중이용업 종사자 교육이라고 하단에 보시면 수강 신청을 온라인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다중이용업 소방안전교육 신규 수강 신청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요. 어, 시간은 한 시간 반 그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 쭉 내용을 보면서 중간중간에, 어, 이제 시험을 보듯이 이렇게 <laughs> 체크 체크해서 넘어가면 교육이 다 끝나고 나면 이수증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소방안전교육 이수증이라고 이제 이수증명서라고 나오는데요. 이 부분을, 어, 프린트를 하셔서 저 처음에 봤던 권리 양도 양수 계약서와 소방교육 이수증을 가지고 본인이 신분증을 가지고, 어, 신청을 하실 수 있는데요. 관할 소방서에 가서 신청을 하게 되면, 어, 엠유 번호를 달라 라거나 아니면 소방 점검이 나온 이후에 엠유 번호를 달라라고 할 거예요. 그거는 이제 그 다중이용업소 화재 배상 책임보험이 가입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기 때문인데요. 그 부분이 처음에는 이제 일 년치 비용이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평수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십만 원 초반 그 정도 저는 내고 있으니까 그 비용은 크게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미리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소방이 나와서 점검이 문제가 없고 아니면 미비된 사항이 나와서 정리가 다 된 다음에, 어 이제 안전시설 등 완비증명서, 그러니까 소방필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쉽게 그 부분 나오면 어떤 부분만 체크를 해보면 되냐면요.
이제 업종에는 고시원 되어 있고요. 어, 이제 구획된 실이 여기 전 적혀 있지 않았는데, 어, 보통 이제 저는 이제 마흔네 개거든요. 마흔네 개인데 여기에 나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딱 제가 지금 칸 친 부분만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흔네 개인데 소화기가 오십삼 개, 간이 스프링클러 헤드가 칠십사 개, 휴대용 비상 조명 등이 오십삼 개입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내가 있는 그 방 개수보다 소화기는 방마다 들어가야 되고 또 공용 공간까지 들어가야 되니까 당연히 많겠죠. 그리고 간이 스프링클러 헤드 역시도 복도 부분이나 입구 부분에 그런 곳이 있으니까 추가로 있어야 되고요. 휴대용 비상등 조명등도 방마다 다 있어야 되고 외적으로 공용 공간, 그 다음에 복도 쪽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많아야 되는데, 어? 방이 마흔네 개인데 휴대용 조명등이 마흔네 개가 안 되거나 간이 스프링클러나 소화기가 마흔네 개가 안 된다면 그 부분 당연히 적합으로 나올 수도 없을 것이고, 그 부분에는 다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이니까 어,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는 한번 다시 한번 체크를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